미래통합당의 차명진 후보와 김대호 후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이 이미 김대호 후보는 제명 조치를 했고 차명진 후보도 윤리위원회를 열어서 곧 제명 조치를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번 조치가 매우 부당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당은 다르지만 같이 우파 진영에서 싸워왔던 사람이고, 특히나 이번에 저희는 지역 후보를 대거 철수시켜서 미래통합당을 지지해 주려고 하는 입장에 있어서 미래통합당에서 그동안 좌파들과 대응해서 싸웠던 사람들을 이런저런 어, 막말 프레임에 걸려서 그걸 언론이 그렇게 보도한다고 해서 언론의 보도를 믿고 어, 당사자들의 설명이나 전후 사정을 자세히 내막도 알지 아니하고 무조건 징계부터 하려고 하는 이러한 작태에 대해서 저희는 분노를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차명진 후보는 이천십팔 년도 오월경에 세월호 텐트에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상한 짓을 한 것을 뉴스플러스라고 하는 매체가 보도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비에스라고 하는 매체의 토론에 나갔다가 상대 후보가 과거에 차명진 후보가 세월호 유가족에 대한 폄훼 발언을 했다고 공격을 했습니다. 이를테면 세월호 사건을 너무 많이 우려먹는다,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아라 하는 발언을 하는 과정에 차명진 후보가 뭐 찜 쪄먹고 무슨 쪄먹고 하는 식의 발언을 해서 자유통, 자유한국당으로부터 징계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걸 공격하자 차명진 후보는 최근에 세월호 텐트 안에, 시청 앞에 있는 텐트 안에서 벌어졌던 어떠어떠한 특정한 사건을 아느냐라고 말씀하면서 이건 도저히 있을 수도 없고 들어보지도 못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처벌도 받지 아니하고 우리 사회의 이슈도 되지 않고 있다. 이게 가당키나 한 것이냐라는 식으로 발언을 했습니다. 그 발언이 알려지자 즉각 차명진 후보에 대해서 막말이라고 또 공격을 일제히 언론이 하고 야당, 여당이 했습니다. 그러자 황교안 대표가 어제 즉각 사과 발언을 하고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김종인 총괄선대본부장이 그 말의 내용이 무엇이든 간에 공당의 후보로서 그런 말을 한 자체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징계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월호 텐트 안에서 부적절한 언행, 부적절한 행동을 한 것이, 그걸 언론에 보도된 것을 지적한 것이 징계 사유가 됩니까? 그동안 얼마나 많은 세월호 진상조사위원회가 구성됐고 얼마나 많이 세월호를 놓고 진상을 규명하라고 그렇게 정치적으로 공세를 폈는데, 세월호 텐트 안에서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자원봉사자와 세월호 유가족 두 명, 이 세 명이서 벌였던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이러한 행동을 놓고 그 문제를 지적한 국회의원에 대해서 자당 국회의원 후보를 제명하겠다는 것, 이게 과연 야당이 맞습니까? 이게 과연 야당의 대표가 할 일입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의 학정과 폭정, 그리고 대한민국 체제를 사회주의 국가로 가지, 가고 갈지 모른다는 많은 우려가 있고, 또 이 장악된 언론을 통해서 그렇게 잘못하고 있는 것을 잘한다고 선전만 하고 있어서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파 국회의원 후보를 막말이라는 프레임을 이용해서 그 내용을 알아보도 보려고 하지도 않고 바로 잘려버리려고 하는 저들이 과연 야당의 대표이며 야당의 선대위원장이 맞습니까? 도대체 황교안과 김종인은 어떤 정체성을 가진 사람입니까? 우리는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연대도 하고 싸웠던 사람으로서 분노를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김대호와 차명진 후보에 대한 제명 조치를 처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황교안과 김종인 씨는 국민 여러분, 특히 우파 국민 앞에 사죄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삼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대한민국이 좌파, 주사파 정권에 의해서 잠식되고 파괴되고 많은 국민들이 감옥에 가고 희생될 때 태극기를 들고 저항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차명진 등 해서 우파 후보들도 함께 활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막말이라는 프레임을 이용해서 좌파들이 쓰는 용어를 함께 사용하면서 그렇게 해서 본선에 나가 있는 후보에게 기회도 주지 않고 자른다는 것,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 후보들을 자르고 나면 대체 후보도 내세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후보들은 선거에 나갈 수도 없습니다. 철저하게 좌파의 프레임에 이용당하고 있는 김종인과 황교안 씨는 우리는 우파 지도자라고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싸우고 있는 사람, 전쟁터에서 피 흘려서 싸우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막말 프레임으로 몰아서 자기 당 후보를 지켜주지 못하는 이런 야당의 대표나 지도자가 어찌해서 지금 앞으로 문재인 정권의 이런 좌파 계급주의 투쟁 노선을 걷고 있는 문재인 정권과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백척간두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우파 국민들이 결집해서 문재인 정권을 막아내지 않으면 힘들기 때문에 개헌도 하고 공수처법도 시행하고 윤석열 검찰총장도 끌어내리려고 하고 또 자기들이 저질러 놓은 울산시장 부정선거, 유재수 감찰 무마, 조국 사건, 신라젠 사건, 우리들 병원 부당대출 의혹 등등 많은 권력형 비리가 있는데 이것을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파 정당이 과반수를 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지역구 후보들을 대거 자진 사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퇴해서 얻어주는 결과가 결국은 좌파 프레임에 속아서 좌파와 한패가 되는 그런 야당을 세우기 위한 것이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들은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당에 찍어줘야 한다고, 어느 정당을 밀어야 한다고, 지금 미래통합당이 우파 정당이 맞냐고 묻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불안해합니다. 민생의 도탄에 빠지고 일가족 자살 사건이 매일 일어나다시피 하고 있고 중국 바이러스로 온 나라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이백 명 이상이 희생됐고 자영업자들은 장사가 되지 않아서 밤잠을 자지 못하고 돈을 빌려도 빌려도 대출을 해도 안 되는 그런 상황, 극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좌파들 따라서 돈을 이 좌파 집권 세력들은 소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한해서 백만 원 주겠다고 하니까 전체 다 주자고. 처음에는 안 된다고 그렇게 하다가 도대체 당신들의 정체성은 뭡니까? 처음에는 포퓰리즘이다, 매표 행위다, 돈을 주고 표를 사는 행위다 라고 주장하다가 좌파들보다 한 발 더 나서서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 백만 원을 준다고 지금 이 위기가 해결될 것 같습니까? 그 돈을 주는 것은 지금 표를 사는 행위, 부정선거 행위가 아닙니까? 제발 황교안, 김종인 씨에게 경고합니다. 당신들은 더 이상 우파 정당을 끌고 갈 자격도 능력도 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즉각 물러나십시오. 그리고 차명진, 김대호 이 사람들을 복권시켜서 선거에 나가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유권자들로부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이제 이 선거가 끝나면 대대적인 정계 개편이 일어날 것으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우파 국민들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해 시월달 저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태극기를 들고 문재인 하야 조국 구속을 외쳤던 수천만 명의 유권자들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우파가 아닙니다.
당신들은 우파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중도 내지는 좌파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정치를 어렵히지 말고 우파 파괴하지 말고 물러나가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